안녕하세요. 청주 친절한 이대표 이영수입니다. 오늘은 임대료 걱정 없이 저렴하게 구매해서 직접 가게를 운영할 수 있는 좋은 신축 상가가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청주파크자이 아파트 단지 내 상가인데요. 우리 아파트는 총 세대수가 천사백구십오 세대이며 우리 상가 주변으로는 비하동, 어, 계룡 리슈빌, 그리고 송정아파트, 그리고 바로 앞에 삼일아파트 약 이천사백 세대 배후세대를 끼고 있습니다. 우리 상가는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숨어있는 보물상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서청주파크자이 단지 내 상가가 얼마나 좋은지 같이 보러 갈까요? 매물 정보 알려드릴게요. 저희 매물은 비하동 서청주파크자이 상가 단지 내 상가고요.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이순환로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파트 세대수는 천사백구십오 세대이고요. 매매 금액은 이억 칠천만입니다. 급매물이고요. 물론 조절도 가능합니다. 일 호당 각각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융자는 일억 오천 예상하는데 개인 신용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입주기간은 즉시 입주할 수 있고요. 실투자 일억 정도면 가능합니다. 물건은 각각 백팔 호, 백구 호, 백십 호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전용 평수는 약 열 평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친절한 이 대표만 갖고 있는 전속 매물이고요. 관리비는 현재 지금 관리비는 없는데 예, 사, 오만 원 정도 예상하고요. 그리고 해당 층은 일 층 건물의 일 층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구 년도 예, 구월에 났고요. 그리고 계약이나 전용 면적은 사십일 점 구칠, 요게 계약 면적이고요. 삼십이 점 공오가 전용 면적입니다. 권장 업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십사 시간 무인 운영할 수 있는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그런 예, 점포를 어, 강력 추천하고요. 편의점, 세탁소, 네일샵, 미용실, 정육점 등 예, 권장 업종은 굉장히 많습니다. 서청주파크자이 상가는 아파트 정문, 후문에 단지 내 상가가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상가는 아파트 후문 일 동에 위치해 있는 백팔 호, 백구 호, 백십 호입니다. 각각 일 호씩 매수해도 되고 넓은 평수가 필요한 분은 두 개 호실 및 세 개 호실을 매수하여 확장해서 크게 활용해도 좋습니다. 우리 상가 주변 환경으로는 가경터미널이 오 분 거리에 있고 경부 아이씨가 십 분 거리, 서청주 아이씨가 오 분 거리, 또한 현대백화점과 롯데아울렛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향후 도심 통과하는 광역철도 개설도 한참 논의 중에 있습니다. 우리 상가는 평생 임대료 걱정 없이 가게를 운영할 수 있으며 배달 업종이나 소상공인, 작은 가게를 갖고 싶은 분에게 딱 맞는 상가입니다. 무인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거에 너무 딱 맞는 상가입니다. 비하동은 흥덕구에서 가장 핫한 곳입니다. 유일하게 아파트는 많은데 상권이 형성된 곳이 많지 않습니다. 비하 계룡 리슈빌 아파트, 삼일 아파트, 송정 아파트, 서청주 파크자이 아파트 주변으로 아파트가 밀집되어 고정인구와 가구수가 점점 늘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상권은 일단은 인구와 가구수에 비례합니다. 비하동 잠재적 수요를 포함한다면 미래 가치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상가는 준공 난 지 얼마 안 된 첫 입주할 수 있는 신축 상가입니다. 깨끗하게 나만의 공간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작은 건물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재테크라고 이 대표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우리 아파트 단지 내 상가 후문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골목 상권이에요. 그래서 저희 뒤에 마트가 보이시죠? 그 뒤 옆으로 지금 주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비하동 서청주 파크자이 단지 내 상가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월세 걱정 없이 편안하게 가게를 운영하실 분은 딱 맞는 상가입니다. 어, 무엇보다 신축 상가라 깨끗하고요. 우리 상가에 대해 궁금한 내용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거래가 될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